여러분 안녕하세요. 9988 촉TV의 나도성입니다. 오늘은 제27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문제 해결력을 높이기 위해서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톡톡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은요, 그 세 번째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잘 인식을 하고 분석을 했더라도요, 제대로 선택을 하지 못하면 문제 해결력은 높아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문제 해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계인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대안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톡톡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가요, 문제 해결 역량이 떨어지는 핵심적인 요인은 뭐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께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사회 구석구석에 확산되어 있는 이념 과잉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요, 문제 해결력을 높이려면요, 그리고 실용주의를 확산시키려면요, 이러한 이념을 기반으로 한 이론보다는 방법론 지식으로서 프로세스와 도구를 개발해서 활용하려는 이러한 분위기가 더욱더 확산되는 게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요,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론 지식으로요, 지난 두 차례에 걸쳐서 3-3 사고 방법론과 문제 해결 5가지 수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간단히 요약을 해보면요, 3-3 사고 방법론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 가지 문제 해결 프로세스별로요, 각각 활용할 수 있는 9가지 사고 수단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였죠? 문제를 발견하고 인식하는 데는요, 반성적 사고, 시스템적 사고, 관계적 사고라는 수단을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문제를 진단하고 발견하기 위해서는요, 통계적 사고, 과학적 사고, 맥락적 사고라는 수단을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대안의 선택과 평가를 위해서는요, 창의적 사고, 전략적 사고, 재무적 사고라는 수단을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문제 해결의 5가지 수단으로는요, 농경시대에 우리가 개발해왔던 자연적 도구, 그리고 산업화 시대에 개발했던 인공적 도구, 지식정보화 시대의 사회적 도구, 그리고 최근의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디지털 도구를 잘 융복합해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최근 들어서는요, 이러한 모든 시대 변화들이 융복합되어 있어서 급격한 카오스적 전환을 맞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대는 생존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기업이나 조직이나 국가 모두가 생존하는 것이 핵심적 과제인데요. 이런 생존을 위해서는요, 이 다양한 문제 해결 상황에 맞는 방법론 도구를 선택해서 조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방법론 도구를 여러분들과 우리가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 나눌 것은요, 이러한 방법론 도구들을 구체적으로 활용해서 선택 대안을 마련해 가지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선택의 방법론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장 폴 샤르트르는요, 우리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라고 설파를 했습니다. 우리 삶이라는 것은요, 삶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 모두가요, 끊임없이 배우면서 반복되고 익숙한 것에는 전문가가 되지요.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요, 모두가 전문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인생에서 성패를 끊임없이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 핵심은 뭐가 있게 되겠습니까? 우리 선택에서는 우리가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배우고 경험한 이데올로기에 빠지기보다는 끊임없이 방법론 지식을 활용해서요, 제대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 방법론 지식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자 합니다. 선택을 할 때요, 이런 방법론 지식을 활용해야 되는 이유는요, 그만큼 선택이 어렵고 실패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선택이 어려운 핵심적인 이유는 한 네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의사 결정할 때요, 대부분의 의사결정 환경이요, 복잡계 상황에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우리가 일상적인 경험이나 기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단순한 문제도 있죠. 그렇지만요, 우리 인생의 성패와 관련된 대부분의 의사결정은 복잡한 상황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러한 의사결정을 할 때 불확실한 요소가 작용을 많이 하게 되죠. 운이 크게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을 하는 것의 대부분의 경우는요, 운의 영향력이 대단히 큰 것이죠. 특히 이제 이러한 복잡계 환경 속에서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지적 한계는 대단히 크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요, 인공지능이나 데이터를 활용한 의사결정이 각광을 받는 이유도 우리 사람의 인지적 한계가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인지적 능력이 한계가 있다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의사결정할 때는 직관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거나요, 또 일부 분석을 통해서 의사결정한다는 것은 특정한 조건 하에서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의사결정 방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러한 직관과 분석보다는요, 의사결정 과정, 프로세스를 제대로 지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방법론 지식을 써야 됩니다. 근데 방법론 지식은 뭐라고 했습니까? 프로세스와 도구가 결합된 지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위해선 5가지 프로세스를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요, 인식론적 겸손을 실천한 것이 되겠습니다. 둘째는요, 충분한 선택안을 발굴하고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요, 충실한 검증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경쟁자에 대한 고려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올 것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절차, 프로세스별로 실행할 수 있는 도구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요. 인식론적 겸손을 실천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문제 상황이요, 복잡계 상황이다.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인지적 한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문제 성패는 운이 대단히 많이 작용한다는 것을 반드시 인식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이 되겠고요. 두 번째, 충분한 선택안을 제시하기 위해서는요, 안을 만들 때 기회 비용을 고려해 가지고요, 다양한 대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요, 이러한 문제 해결 상황과 비슷한 다양한 문제 해결 대안들을 벤치마킹을 통해서 선택안을 제시하는 게 중요하다. 우리가 이제 외국의 사례를 많이 참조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충실한 검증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요, 그 각 선택안별로 zoom out, zoom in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줌 아웃을 한다는 것은요, 각종 통계 데이터나 전문가 의견을 통해서 그 대안에 대해서 검증을 해야겠고요. 특히 zoom in을 통해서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경험자의 증언 등을 청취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검증 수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경쟁자를 고려를 해가지고요, 우리 대안이 가지고 있는 포지셔닝, 어떤 위치에다가 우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 포지션을 할 것인지, 또 다른 경쟁자와 차별화된 대안은 무엇인지, 그리고요, 경쟁자를 꼭 배제하는 것이 아니고 경쟁자와 공존할 수 있는 skimming 전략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섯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상력을 활용해 가지고 사전 이 대안이 사라지게 될 때는 어떠한 상황에서 사라지게 되는지 하는 것까지도 철저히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사회가 문제 해결력이 뒤떨어지는 핵심적인 요인으로 이데올로기 과잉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이러한 이데올로기 과잉을 극복하고 문제 해결력을 높이기 위해서는요, 방법론 지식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론 지식으로요, 이미 두 가지의 방법 지식을 여러분들께 제시를 했습니다만은 오늘은 특별히 선택의 방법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톡톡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 5가지의 프로세스와 각 프로세스별로 필요한 도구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셔서요. 항상 선택을 제대로 해가지고 성공적인 삶, 성공적인 기업, 성공적인 정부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오늘 제 얘기를 듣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더욱 좋은 콘텐츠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